같이 공부하는 스터디 회장인데요. 며칠 전부터 보이질 않네요. 원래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었는데.
맨날 제 옆에서 저랑 같이 공부했는데요. 언제부턴가 안 보이더라고요. 전화도 안 되고.
오나영 씨, 오나영 씨, 집에 아무도 안 계세요? 오나영 씨! 오나영 씨, 어디 갔다가 이제 들어오시는 거죠?
네? 아, 회사 갔다가 퇴근하는 길인데요.
퇴근이요? 그럼 혹시 취직하신 건가요?
네. 드디어 취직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그런데 매번 떨어지다가 어떻게 갑자기 취업에 성공하게 되셨죠?
아, 여기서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요.
아, 그러지 말고 많은 취업 준비생들을 위해서 비결 좀 알려주세요.
아, 솔직히 전 제림에 갔다 와서 자신감을 되찾았거든요.
제림이요? 어, 압구정역 5번 출구에 있는 제림성형외과 말씀하시는 건가요?
여러분, 기죽지 말고 당당하게 제림에 가서 자신감을 되찾아보세요.